자, 먼저 중구 신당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룸 다세대 주택이고요. 현재 이곳 더블 역세권이네요. 이 호선과 육 호선 환승역인 신당역에서 도보로 약 이 분 거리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시세는 오억 천만 원에서 오억 삼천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네요. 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노후화되어 있는 곳인데 앞으로 멋있게 또 바뀔 곳이라고도 하잖아요. 자, 어떤 식으로 접근하면 좋을까요, 소장님?
네, 권리산정일 걱정이 없는 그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위치는 중구의 신당동이고요. 자, 위치는 이 호선, 육 호선 신당역 도보로 이 분 거리이기 때문에 지하철에서 굉장히 가까운 초역세권 거리에 있고요. 그 전세를 제외한 실예상 투자 금액은 일억 삼천에서 일억 오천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지역의 투자 포인트는 어, 입지적으로 장점이 크고요. 그리고 다수의 개발 이슈와 재개발이 가능한 낙후된 지역이다라는 것이 큰 장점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입지를 보면은 신당역을 끼고 있는 바로 여기 신당동이죠. 신당동이 서울 중심부에 있을 뿐만 아니라 향후에 서울시에서도 가장 큰 이슈라고 볼 수 있는 지티엑스 에이비씨 노선이 지나가는 그 트라이앵글 범위 안에 들어와 있는 지역이다. 서울 역세권과 그리고 청량리 역세권, 왕십리 역세권, 그리고 삼성 역세권이 될 이 트라이앵글 안에 범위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 꾸준한 지가 상승을 통한 시세 차익 그리고 내 집 마련이 충분히 가능한 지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죠. 이 트레, 트라이앵글 범위 안에 또는 이 인접한 지역에 있는 대부분의 부동산들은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죠? 묻지도 따지지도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만큼 미래 가치가 높다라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좀 더 확대를 해보면 신당역이죠. 육 호선과 이 호선이 만나는 위치에 있는 바로 신당동 이 위치가 되겠고요. 향후에 지티엑스 에이비씨 노선이 개통이 된다면 시청, 명동, 동대문, 서울역하고 가까워지고 어, 용산, 여의도 그리고 강남 중심 업무 지역까지 시간대가 오 분에서 십오 분 안으로 단축이 되는 직주 근접이 양호한 지역이기 때문에 꾸준한 지가 상승 그리고 시세 차익이 가능한 지역이 되겠고요. 자, 말씀드렸던 바로 이 트라이앵글 지역이 되겠죠. 지티엑스 에이비씨 노선이 만나는 그 트라이앵글 범위 안에 들어가고요. 그 향후에 지티엑스 에이비씨 노선이 개통되면 꾸준한 유동인구가 유입되기 때문에 지가 상승이 당연하고 임대가 상승을 통해서 매매 상승이 충분히 가능하고 이 주변부가 낙후 지역이기 때문에 재개발이 가능한 지역이 큰 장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개발 이슈로는 주변부의 구십만 직장인 수요가 풍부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임대 사업이 가능하고요. 당연히 시세 차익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자, 두 번째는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주변 지구단위 개발 계획이 추진 중에 있고 이미 완성된 동대문 디디피를 보시더라도 이 주변부가 건축 관광 명소가 될 정도로 앞으로 패션 특구로 더 성장하는 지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외에도 개발 이슈가 있는데요.
어, 서, 서울경찰청 기동대 본부와 연계된 신당동 패션거리와 디디피와 연계된 복합개발, 그리고 국립중앙의료원 미공용대 부지와 연계된 개발 통해서 앞으로 패션 어, 혁신 허브로 조성될 지역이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굉장히 탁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신당동의 투룸 다세대 주택의 현 시세는 오억 천에서 오억 삼천 정도 형성되어 있고요. 전세를 놓을 경우에 어, 실제 실투자금은 일억 삼천에서 일억 오천 정도로 서울 중심부의 미래 가치가 아주 탁월한 지역 대비 투자금이 다소 일억 삼천, 일억 오천 정도면 가벼운 편이다. 이런 지역을 잘 공략한다면 또 권리산정일하고 상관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내 집 마련과 재테크 전략을 세울 수 있겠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안정적인 투자처일 뿐만 아니라 향후 꽤 큰 이제 시세 차익까지 누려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